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뭔데? 애교 풀돌이라고요? 애교 풀돌이요? 냥이 세 마리가 한 집에 있냐. 빅맥냥, 악마냥, 애기냥. 빅맥냥은 멋져냥, 악마냥은 무섭다냥, 애기냥은 너무 귀엽냥. 냥냥, 냥냥. 나 이쁘냥, 웃어라냥. 웃지 않으냥, 웃어라냥. 돈 줘라냥. 안 주면 애교하겠다냥. 어? 유솜공주는 쪼꾸유가 마시고 싶다. 어서 쪼꾸유를 대령해라. 형이라고 하지 말라고 누나라고 하란 말이야. 어? 문을 열면 들리던 목소리.
F B I, open up!